당신의 집, 돈을 불러들이는 집일까? 아니면 돈을 막아버리는 집일까? 무조건 저장하고 내 집 확인하세요. 첫 번째, 집에 깨진 거울, 금간 접시, 낡은 지갑이 있다. 돈 막히는 집? 이런 물건들은 재물운을 깨뜨린다. 돈 몰리는 집? 낡은 물건을 버려야 돈이 쌓인다. 팁, 지갑은 3년마다 바꾸면 재물운이 상승한다. 두 번째, 침대 밑에 물건을 쌓아둔다. 돈 막히는 집? 막힌 에너지 때문에 돈의 흐름이 끊긴다. 돈 몰리는 집? 공간이 깨끗해야 재물운이 원활하다. 팁, 침대 밑은 비워두고 머리맡에 금색 소품을 두면 효과 up. 세 번째, 소파나 침대가 방문과 일직선이다. 돈 막히는 집? 방문을 통해 돈이 빠져나간다. 돈 몰리는 집? 가구 배치만 바꿔도 재물운이 쌓인다. 팁, 방문 앞 가구는 가림막이나 커튼을 두면 해결. 네 번째, 집 북쪽에 시계를 두고 있다. 돈 막히는 집? 북쪽 시계는 돈을 흐트러뜨린다. 돈 몰리는 집? 동쪽에 시계를 두면 재물운 상승. 팁, 동쪽 시계는 사업운까지 끌어올린다. 당신의 집은 어떤가요? 돈 막히는 집이 많다면 당장 바꿔보세요. 돈 몰리는 집이면 행운의 기운이 가득. 도움됐다면 좋아요, 구독 필수.